안녕하세요. 숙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단무지 유부초밥 맛있어요. 재료는 유부초밥용 유부 14개, 밥 크게 2공기, 단무지 5쪽, 양파 다진 것 2숟가락, 당근 다진 것 2숟가락. 뚝딱 만드는 유부초밥. 동봉된 소스만 넣으면 노잼. 당근 양파 다지고 짜장면 먹다 남은 단무지도 좀 다지고 유부물은 반만 짜세요. 촉촉해야 맛있어요. 고슬고슬한 밥에 재료 모두 넣고 동봉된 소스로 간이 맞아요. 주걱을 세워서 섞어주세요. 유부에 빵빵하게 밥을 채워주세요. 하나 완성. 두 개 완성. 단무지 유부초밥. 별거 아닌 단무지가 주는 즐거움. 단무지 유부초밥 만들어 드세요. 감사합니다. 숙쿡이었습니다.